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슈어소프트테크가 드디어 제가 예상했었던 최종 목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뭐 장장 한 91% 정도 되는 수익 구간인데요. 저점을 제가 예상했었던 시점이 10월 30일에 저희가 들어갔죠. 그래서 그때 예상했었던 파동을 보게 되면 A파동, B파동, C파동에서 마무리가 되었었던 파동이다. 거래량은 없지만 충분하게 지금 공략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해서 저희가 뭐 단기로 좀 마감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때 위쪽으로 뭐 한 30% 정도에서 한번 끊어내고, 그리고 위쪽에서 57%에서 한번 끊어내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재매수 타점을 잡아서 또 다시 한번 수익을 걷어냈었던 좀 종목이에요. 그래서 몇 번을 수익이 났었던 종목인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보면은 위에 쪽까지 대략적으로 91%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에 도착을 했다. 이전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전에 이제 슈어소프트 주목해야 될 타점이 왔다, 뭐 급등한다, 뭐 슈어소프트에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 전에 한번 영상들 찾아보시면서 어떻게 분석을 해왔고 어떻게 수익을 내왔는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있는 입장은 어떤 입장이냐, 뭐 객관적으로 한번 판단을 해달라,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보면 지금 있는 입장에서는 A파동이 나오고 B파동, C파동이 나온 지금은 매도해야 될 때다. 근데 어떤 분들은 지금 기간이 10거래일 연속 지금 들어왔는데 무슨 소리냐. 근데 요거는 파동상으로 지금 보았을 때는 지금은 목표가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단계가 맞다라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이전에 A파동과 B파동, C파동이 나왔을 때 이전 A파동에 이렇게 지금 수익 실현을 한 구간이기 때문에 예전에 물려있었던 사람들이 지금 탈출하는 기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는 조금 더 매수로 눌렸다가 이평선들이 위쪽으로 따라와 주어서 예전에 2차 목표가에서 충분하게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좀 만들어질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현대차에 대한 이슈들, 올해는 반도체 그리고 현대차가 수혜를 굉장히 많이 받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슈어소프트도 마찬가지로 현대차 지분의 절반 정도는 지금 매도를 했지만 지금 있는 상태에서도 어차피 한 11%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쁜 위치는 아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상승에 대한 폭이 가파르게 된 것도 아니고 아주 천천히 움직이고 있죠. 여기서 눌린 구간을 다시 한번 공략했다가 위쪽으로 재상승하는 이런 공략들 다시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1차적으로 완만한 경사도에 있는 흐름을 나왔다라고 하면 이번에 대한 눌림으로 이평선이 골든크로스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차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슈어소프트테크 다시 한번 눌림 타점에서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실시간 대응과 근거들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근거와 실시간 대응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돈이머니 네이버 카페를 검색하신 후에 유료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유안타증권과 돈이머니 채널이 같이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를 참고하시고 옆에 더보기란에 많은 혜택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좋은 혜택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